셀카를 찍을 때 얼굴 중 한 부위가 삼십 퍼센트나 커 보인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근데 이것 때문에 시술까지 받아야 되는 거야? 라고 말씀하신다면 네, 맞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제일 이쁜 느낌을 추구하는 원장 이용석입니다. 여러분 혹시
내 마음속에 저장.
사진 찍는 거 좋아하시나요? <laughs> 저는 사진 찍는 거를 뭐 좋아할 때도 있고 싫어할 때도 있는데 남들이 제 사진을 보는 게 조금 민망한 그런 스타일입니다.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? 혹시 사진 찍는 것을 싫어하신다면 어떤 이유 때문이실까요? 사진 찍는 게 부끄럽고 민망하실 수도 있고, 아니면 사진을 찍기보다는 눈으로 풍경을 담는 것을 더 좋아하시는 감성적인 분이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사진을 찍기 싫어하는 대부분의 이유는 아마 사진 속의 내 모습이 만족스럽지 않기 때문일 겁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살면서 꼭 찍어야만 하는 사진 촬영의 순간들이 있습니다. 증명사진, 여권사진, 또 결혼할 때 찍는 웨딩사진 등등 살다 보면 사진을 꼭 찍어야만 하는 순간이 오고 맙니다. 그래서 정한 오늘의 주제, 사진 찍을 때 예쁘게 나오는 추천 시술, 오늘 제이필티비에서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. 요즘에는 사진을 찍고 난 후에 얼굴이나 몸매를 보정하는 후보정 기술이 엄청나게 발전했습니다. 일명 뽀샵이라고 불리는 포토샵부터 다양한 기능이 포함된 보정 어플까지 우리는 손쉽게 만족스러운 사진을 만들 수 있습니다. 그렇다고 해도 너무 과한 보정은 현실감이 좀 떨어지고 거울 속에 비친 진짜 내 모습과는 전혀 다른 모습처럼 보일 수 있다는 단점도 있습니다. 사실 증명사진이나 여권사진 같은 경우에는 실제 얼굴과 비교해야 할 순간들이 많이 오잖아요. 뭐 술을 먹어야 할 때, 면허증을 제시할 때, 또는 공항에서 입국 심사를 할 때 등 실제로 사진과 실물을 비교해야 할 순간들이 많이 오게 됩니다. 저는 주민등록 사진이 하도 어렸을 때 사진이라 보여줄 때마다 좀 민망하긴 하거든요. 근데 이것 때문에 시술까지 받아야 되는 거야? 라고 말씀하신다면 네, 맞습니다. 무조건 시술을 받아야 하는 건 아닙니다. 하지만 사진 보정과 실제 시술의 차이는 분명히 존재합니다. 사진이나 카메라를 보정하는 기술은 단지 보여지는 출력물에 변형을 주는 거지만 시술은 실제로 존재하는 내가 변화한다는 것. 그래서 그 효과가 사진뿐 아니라 현실에서 사람들을 대면할 때 영향을 미친다는 점이 바로 큰 차이점입니다. 솔직히 매번 사진 보정하는 것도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.
자, 그럼 제이필티비가 알려주는 사진 찍기 전 추천 시술 첫 번째, 바로 윤곽 슈링크입니다. 얼굴의 V라인을 살려주는 시술인 윤곽 슈링크는 처진 볼살이나 이중턱 같이 처진 부분의 탄력을 되살려줍니다. 특히나 내가 볼살이 좀 많다든지 이중턱에 지방이 좀 많다든지 할 때 윤곽주사로 지방까지 파괴하기 때문에 훨씬 더 예쁜 라인을 가질 수 있는 게 바로 윤곽 슈링크입니다. 두 번째 추천 시술은 바로 목 슬림 주사입니다. 날카로운 V라인과 함께 매끈한 목선이 있으면 더욱 좋겠죠? 이 목빗근이라고 불리우는 목 근육이 발달한 목은 목이 좀 두꺼워 보이고, 심한 경우 사진에 찍혔을 때 얼굴 크기랑 목 두께가 거의 동일하게 보이는 경우도 있습니다. 이럴 때 목슬림 주사를 맞으시게 되면은 좀 여리여리한 목선과 턱 라인이 살아나는 효과가 나타납니다. 보톡스 시술이라서 시술 시간도 짧고 붓기, 통증도 거의 없어서 강력 추천드립니다. 세 번째 시술은 바로 피코토닝입니다. 아마 사진 보정 좀 해보신 분들이라면은 얼굴에 잡티를 지우는 게 생각보다 손이 좀 많이 가네 하는 걸 아실 수 있습니다. 특히 여러 사람이 같이 찍을 때 얼굴 톤 비교가 또 굉장히 잘 되죠. 그래서 추천드리는 피코토닝은 피부 속 색소를 레이저로 파괴해서 기미, 잡티, 흑자 등 색소 질환을 치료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어둡고 칙칙했던 내 피부톤도 화사해지기 때문에 표정도 덩달아 밝고 자신감 있게 됩니다. 자신감 있는 표정과 미소는 잘 나오는 사진의 필수 요소인 거 아시죠? 네 번째 시술은 바로 슈퍼 하이코입니다. 지금까지는 증명사진과 같이 스튜디오에서 찰칵하고 찍어주는 사진에 관한 시술 추천이었다고 한다면은 슈퍼하이코는 셀카를 자주 찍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리는 시술입니다. 우리가 이렇게 셀카를 찍을 때 자연스러운 분위기를 자아내는 포즈나 표정, 상황 연출이 굉장히 중요한 요소인데요. 근데 여러분, 셀카를 찍을 때 얼굴 중 한 부위가 무려 삼십 퍼센트나 커 보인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그 부위가 과연 어디일까요? 바로 코입니다. 카메라 렌즈와 얼굴 사이의 거리에 따른 왜곡 때문이라고 하는데요. 코가 오똑하게 커 보인다면 참 좋겠지만 뭐 단순하게 뚱뚱하게 커 보인다면 심각한 고민이 아닐 수 없겠습니다. 슈퍼하이코에 자연 분해되는 돌기실은 콧대뿐만 아니라 코끝 비주에도 들어갈 수가 있어서 자연스럽게 오똑한 코를 만들 수 있습니다. 또한 수술이 아니라 시술이기 때문에 시술 시간도 좀 짧고 붓기도 거의 없어서 부담 없이 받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
자, 그리고 제가 오늘 추천드린 네 가지 시술 중에서 윤곽 슈링크 같은 경우는 윤곽 주사다 보니까 정말 운이 나쁘신 분들은 멍이 좀 들 수 있습니다. 대부분은 화장으로 가려지는 멍이고요. 그리고 주사액이 들어가다 보니까 흡수되는데 그래도 한 하루 정도는 걸릴 수 있다 생각하시는 게 좋기 때문에 당일날 내가 오늘 사진 찍을 거예요 라고 했을 때는 조금은 고려해 보시는 것도 괜찮고요. 두 번째 시술이었죠. 목슬림 주사 같은 경우는 효과가 나타나는데 아무래도 보톡스다 보니까 한 달 정도 시간이 필요합니다. 중요한 사진 촬영이 있기 한 달 전쯤 또는 한 달 반 전쯤에 오셔서 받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토닝은 아까 잠깐 말씀드렸지만 좀 꾸준히 받으셔야지 효과가 나타나고요. 슈파이코는 멍이 안 들면은 바로 찍으셔도 괜찮은데 아무래도 슈파이코가 들어갈 땐 코끝에 재생 테이프를 좀 붙이기 때문에 하루 이틀 정도는 좀 미리 오시는 게 좋고, 정말 운 나쁘게 멍이 들 수도 있으니까 역시나 중요한 촬영 한 달 전쯤에 시술을 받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정확한 뭐 스케줄이라든지 내 촬영 전에 가까운 병원 찾아가셔서 원장님하고 진료 한번 받아오시면 훨씬 더 좋은 스케줄 받지 않으실까 생각됩니다. 오늘은 사진 찍기 전 추천 시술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. 인생에 한 번뿐이 없는 중요한 사진 촬영 또는 언제 어느 상황에 찍어도 예쁘게 나오고 싶은 셀카 촬영을 위한 꿀팁 추천 시술 꼭 기억하셨다가 한번 받아보시고 인생 사진 남기시길 바라며 저는 인사드리겠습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모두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역시 오늘도 모두 예뻐지실 겁니다.
찍고 있진 않으시죠?
음.
네.